안녕하세요. 중소벤처기업의 동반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다양한 정책과 지원 사업을 알려드리는 중소기업 알짜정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와! 다들 행복한 새해 보내셨나요? 오늘도 중소벤처기업의 좋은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의 첫 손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기업금융처에서 근무하고 있는 송영득 대리입니다.
네, 대리님 반갑습니다. 기업금융처에서는 그동안 다양한 영상을 통해서 중진공 정책자금과 신청 방법, 그리고 정책자금 융자 사업에 대해서 대표님들이 실제로 궁금해할 만한 점들을 좀 상세하게 알려주셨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의 첫 콘텐츠인데 어떤 주제로 찾아오셨을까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중진공 정책자금 무엇이 달라졌냐에 대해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와, 굉장히 많은 기업에서 정말 궁금해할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중진공 정책자금 도대체 어떤 내용들이 달라지나요?
올해 중진공 정책자금 융자사업 예산은 총 오조 천억 원 규모며 기존과 동일하게 혁신창업사업화 신성장 기반 자금, 신시장 진출 지원, 투융자 복합금융, 재도약 지원, 긴급경영 안정 총 여섯 개의 자금으로 구분되어 운영됩니다. 자금별 예산 현황은 아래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여섯 개의 자금 중에서 이십이 년도에 지원 내용이 변동되는 자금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있다면 설명 부탁드릴게요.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력 칠 년 미만 창업기업의 자금을 지원하며 특히 일자리 창출과 개발기술의 사업화를 유도하는 혁신창업 사업화 자금입니다. 업력 삼 년에서 십 년 미만 기업을 지원하는 자금인 미래기술 육성, 고성장 촉진은 이십이 년부터 폐지됩니다. 하지만 창업 초기 기업과 만 삼십구 세 미만인 청년 창업자를 지원하는 자금은 올해보다 확대되니 너무 슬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업력 칠 년 이상 중소기업의 공장 건축, 설비 도입 등 시설 자금과 시운전 비용을 지원하는 신성장 기반 자금입니다. 신성장 기반 자금 중 탄소 저감을 위한 시설 설비 도입을 지원하는 자금인 넷제로 유망기업 지원은 이십이 년 예산이 천이백억 원으로 전년도 예산 이백억 원에 비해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년도에 신규로 생기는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매출채권 팩토링인데요. 매출채권 팩토링은 중소기업의 매출채권을 인수함으로써 판매기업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이십이 년 예산은 삼백칠십오억 원의 신규 예산이 배정되었습니다. 기존 대출과는 다른 방식으로 지원하는 매출채권 팩토링이 중소기업에 도움이 되는 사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친절하게 대리님께서 설명을 잘 해주신 덕분에 중소기업 분들께서 이 정책자금 변경 사항들에 대해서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업에서 반가워하실 소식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바로 중진공이 정책자금 지원 패러다임을 비대면 방식으로 확 바꿨습니다. 간편하게 자금을 지원받으실 수 있도록 수요자 중심의 온라인 프로세스를 구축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와, 사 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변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비대면으로 방식을 바꿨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기업에서 실제로 어떤 변화를 좀 체감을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정책자금 지원 전 프로세스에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상담 단계에서는 에이아이 챗봇을 활용한 맞춤형 상담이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신청 접수 단계에서는 융자 신청서를 기존의 종이 신청서가 아닌 온라인에서 작성 가능하도록 개선됩니다. 융자 신청서 작성에 애로를 겪는 기업을 위해 온라인 자문 서비스도 함께 제공할 예정입니다.
중소기업에서 정책자금 신청을 할 때 어려움을 겪는 기업도 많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 이렇게 변화가 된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요. 평가 대출 약정 단계에서는 어떤 변화들이 있을까요?
세 번째, 기업평가 단계에서는 이십일 년 시범 운영했던 무상담 비대면 평가를 기존 내수기업 수출기업화 자금뿐만 아니라 수출기업 글로벌화, 개발기술 사업화, 긴급경영 안정자금 총 네 종으로 확대하고 현재 보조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비대면 평가 부분도 점차 고도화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출 약정 단계에서는 이억 이하 신용운전자금은 시범적으로 대출 약정을 비대면 방식으로 변경하여 현장 방문 없이 자금을 지원하게 됩니다.
중진공 지역본지부를 한 번도 방문하지 않고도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 기업이 앞으로 더더 많이 생겨날 것 같은데요. 만약 무상담 비대면 평가와 비대면 대출 약정을 동시에 이용하신다면요?
네, 맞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중진공이 대내외 다양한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정책자금 프로세스 개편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
어, 중소기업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얼마든지요.
바로 정책자금에도 이에스지를 기반으로 한 지원들이 신설되는 부분입니다. 이십이 년에는 중소기업 이에스지 인식 개선을 위해 정책자금 신청 기업을 대상으로 체크리스트 기반 자가진단을 시행하게 됩니다.
와, 이제는 중소기업에도 이에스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매김하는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진공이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스지 경영이 글로벌 대기업을 넘어 사회 전반으로 확산함에 따라 중진공은 중소벤처기업 이에스지 인식 개선을 위해 교육과 컨설팅, 시스템 개발 등 인프라 구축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네, 오늘 대리님께서 이천이십이 년 중진공 정책자금 무엇이 달라지는지에 대해 정말 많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셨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께서 정말 큰 도움이 된다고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중소기업 대표님들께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 부탁드릴게요.
이십이 년 중소기업 알짜정보 첫 번째 편인 정책자금편 도움이 되셨나요? 중소기업의 영원한 동반자 중진공이 정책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중소기업 분들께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럼 다양한 중소벤처기업이 중진공을 통해 성공적인 사업 운영을 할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중소기업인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중소기업분들께 도움되는 알짜 정보 저희가 알려드렸습니다. 저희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중소기업 알짜 정보는 계속되니까요. 좋은 정보를 얻으시려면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